할렐루야, 어린이 전도협회 최현섭 목사입니다. 오늘 천안주에는 2024년 신년교사 강습회를 진행했습니다. 늘 월요일, 화요일 저녁 이틀 동안 진행을 했는데 이번 연도에는 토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비도 오고 또 저희 교회는 결혼식과 중등부, 유년부, 겨울 성경학교가 함께 이루어져서 아주 복잡복잡했습니다. 결혼식 때문에 차들이 아주 꽉 차 있었는데 이사님 한 분이 막 들어오시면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목사님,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차들이 꽉 찼어요. 예, 이사님, 강습해 온 차들이 아니라 결혼식 온 차입니다. 그렇게 웃으면서 보냈지만 하나님께서 꼭 강의를 들어야 될 아주 소중하고 귀한 교회 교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행복했습니다. 이번 신년교사 강습회에는 우리 귀한 강사님들이 오셨었는데 먼저 천안시 기독교 총연합회의 안준호 목사님께서 오셔서 아주 특별한 교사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라는 귀한 말씀의 제목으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. 또 우리 이재영 소장님 유치부에 귀한 강의를 해주셨고, 서경원 대표님 챗GPT를 교회학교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으로 강의해 주셨고, 또 감동적인 것은 우리 주경훈 목사님, 오륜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청소년 교사들을 위해서 강습회를 위해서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먼 곳으로 걸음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어쨌든 오늘 강습회에 참여했던 모든 교사분들 배웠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의 교회에서 힘있게 사역해가며 아름다운 결실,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사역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또 귀하게 강의에 흔쾌히 응해주시고 함께 와주신 귀한 강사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천안과 아산 지역 모든 교회들마다 어린이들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축복하고 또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